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꼭 그 전 세계인들의 그 댓글 다는 매너에 대해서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 개신교인인 관계로 중동 문제로 그 요즘 개인 방송을 저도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외신들이죠. 그 이스라엘 문제를 다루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을 다룬 그런 영어로 된 외국 방송들을 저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개신교인인 관계로 이스라엘의 평화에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보다가 한국 방송이랑 그 영어로 나가는 외국 방송이랑 가장 큰 차이를 알게 됐는데 뭐냐면, 한국도 이스라엘 하마스, 하마스 문제로 개인 방송 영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그 하마스에 대해서 막 지지하는 사람이 댓글을 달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그거에 반박하는 댓글을 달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 마세요 하면서 이렇게 막 댓글이 달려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스라엘을 찬성하는 사람들의 댓글이 달리면 그거에 또 반박하는 댓글을 그 밑에 달면서 그거에 그러니까 리플을 하는 거예요. 리플을 해가지고 왜 이스라엘을 지지하냐 하면서 막 악플을 달아요. 그래서 서로 악플, 악플, 악플 막 해가지고 계속 싸우면서 한국 방송의 댓글은 굉장히 어수선하거든요. 근데 영어로 된 댓글을 보면 굉장히 질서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로 된 댓글을 보면은 예를 들면 이스라엘의 그런 평화를 바라면서 이스라엘 편에 서서 댓글 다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그거에 그냥 like만 누르고 뭐 그러고 말아요. 댓글이 없어요. 그러니까 리플이 없어요. 이번에는 하마스 사람들에 대한 하마스를 지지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댓글을 달잖아요. 그럼 거기에 리플이 없어요. 그냥 본인이 동의하면은 그냥 like만 누르고 말아요. 그런 식으로 쭉 진행되는 게 그 영어로 된 그런 댓글들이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사람들 수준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 이 view를 꼭 아셔야지만 외국 나가서 왕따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봐봐요. 미국이나 뭐 서양 사람들, 영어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본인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지지할 수도 있고 이스라엘을 반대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하마스를 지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뭐라 하지 않아요. 그 철저하게 그냥 자기중심적으로 자기의 의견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뭐 예를 들면 이스라엘 지지한다면 가서 이스라엘 지지하는 댓글을 달아요. 그 뭐 예를 들면 전쟁 영상이면은 거기에다가 이스라엘을 지지한다면 뭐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보호가 뭐 이스라엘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고 그냥 댓글 달고 말아요. 그럼 거기에 리플 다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하고 끝이에요. 그리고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면 와서 그냥 조용히 like만 누르고 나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뭐, 뭐 하마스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면 보통 이제 뭐 그런 거는 이제 종교적으로 뭐 기독교인들이 아닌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 이제 하마스나 뭐 팔레스타인에 뭐 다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요. 그럼 그거에 리플이 없어요. 정말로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면 like만 누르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하되 나와 다른 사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굳이 가서 악플 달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진짜 매너가 없어요. 매너가 진짜 꽝입니다. 자기랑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공격을 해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는 이 댓글 가지고 막 싸우고 이게 진짜 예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한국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인터넷 예절이라고 하는 과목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매너가 없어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자기랑 다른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악플을 엄청나게 답니다. 저도 지금 그래서 제 영상도 댓글창 닫은 게 제가 지금 영어권으로 영어로 하는 방송은 영어로 하는 방송이 있거든요. 제가 이거 말고도. 거기는 댓글창 안 닫아요. 왜냐면 영어권의 사람들은 굉장히 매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랑 다른 생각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일단 듣고 동의하면은 그냥 동의한다고 얘기하고 혹은 반대한다고 해도 되게 아주 공손하게 매너 있게 댓글을 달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 이유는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네 하고 끝이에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랑 다른 생각을 얘기하면 욕을 해요. 그 쌍욕을 박아요. 먼저 쌍욕을 딱 박고 그 다음에 인격을 모독하는 이야기를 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의 진짜 댓글 문화의 댓글 문화와 수준이 정말 낮다는 거를 저는 이번 기계, 계, 계기를 통해 알게 됐어요. 왜냐면 똑같은 주제를 한국에서 방송하는 거랑 그 영어권에서 방송하는 거랑 댓글 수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미국 가려고 제 영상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터넷 댓글을 달 때 그 예의 바르게 반대하는 거, 그거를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구독자가 있는데 자기는 정말 토론을 잘한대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 입으로 토론 정말 잘한다고 하면서 제 예전에 제가 영상 댓글창 열어놨을 때 저랑 막 토론하시던 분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 자기가 논리로 안 되니까 인격을 모독하는 글을 한 에이포 용지로 한, 한 다섯 장을 쭉 달더라고요. 막 인격을 다 모독하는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토론을 못해요. 그러니까 토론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조목조목 매너 있게 이렇게 반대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예의 바르고 공손하게 얘기하면서 그 근거는 뭐 제가 읽었던 책에 의하면 그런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하는 게 토론의 정석인데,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그 말빨이나 뭐 이렇게 지식으로 안 되면은 욕을 박아요. 굉장히 나, 이렇게 수준 떨어지고 무식한 태도인데 그만큼 한국에 이렇게 무식하게 토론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한국인 교육이 철저하게 주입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진짜 토론을 못하는 민족이에요. 전 세계 나가면 알게 될 거예요. 한국 밖에 다른 나라에 나가서 대학원 과정 같은 걸 하다 보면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토론을 못하는 민족인지를 알게 됩니다. 왜, 왜 그러냐면 철저하게 주입식으로 교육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선생님이 이게 정답이야 라고 하면서 그걸 달달 외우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거랑 다른 의견을 만나면 화가 나요, 한국 사람들은. 왜냐면 자기가 그 학교에서 주입받은 그 지식이 그 진리라고 믿어왔기 때문에 그 자기가 진리라고 믿는 거랑 틀린 답을 누군가 얘기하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욕부터 던지게 되는 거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댓글, 댓글을 제가 이 창에서 댓글창을 닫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막 닫고 싶지 않은데 댓글창 열어놓으면 아, 진짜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기랑 다른 생각한다면서 욕을 첫 문장에 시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문화적인 수준이 굉장히 저질이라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 이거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동 문제로 저도 전 세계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무래도 한국에는 어떻게 방송이 나갈까 궁금해서 저도 한국 뉴스를 요, 부, 요 부분 검색을 해보거든요. 한글로 이스라엘 문제 친 다음에 한국 방송들 몇 개 클릭해 보면은 댓글창이 한국, 한글로 된 댓글창은 진짜 힘들어요. 읽기가 진짜 힘듭니다. 그만큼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 마음에 분노와 그런 증오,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배려가 없고 자기 할 말만 폭력적으로 하는 그런 문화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